안녕하세요. 월간조선 정혜연입니다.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앞서 예고해 드렸던 대로 2020년이 기업 족쇄 입법의 해가 된 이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앞서 정부가 통과시킨 공정경제법의 오류에 대해서 지적해 드렸었는데요. 그런데 기업들은 이번 법 개정은 문재인 정부와 여당, 야당, 시민단체 합작품이라고 말을 합니다. 특히 야당이 이토록 무기력했던 것은 김종인 비대위원장 탓이 적지 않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법을 처음으로 언급한 사람이 바로 김종인 위원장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정혜연 기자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종인 위원장이 이 법을 먼저 얘기했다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기업들은 정말 이번 일에 대해서 많이들 정말 성토를 했는데요.
네. 네. 네.
물론 경총, 그다음에 대한상의 이런 데 단체장들이 나선 것은 물론이고, 사실 개별 기업들도 이 법을, 사실 개별 기업들은 어떤 법이나 이렇게 정치적인 거에 잘 나서려고 하지 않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이번만큼은 찍히면 안 되니까, 근데 이번만큼은 저지를 시켜야 한다는 생각에 정말 이렇게 물밑 작업도 좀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너무 허무하게 끝난 거죠.
예. 몸을 사리는 거죠. 예. 네. 네. 그렇죠.
근데 그 허무하게 끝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요즘 기업들은 그 분노가, 아니 여당 니네는 그럴 줄 알았다.
네.
그런데 문제는 야당, 도대체 니들은 뭐 한 것이냐.
너의 정체성은 뭐냐? 예.
그렇죠. 정말 이렇게까지 무기력하게, 아니 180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게임에서 진다는 것은 알지만 저도 어떻게 이렇게 그럴 수 있냐고 굉장히 분노를 합니다.
네. 너무 무난하게 밀렸다 이거죠. 너무 일방적으로. 네.
우선 국민의힘이 얼마나 무기력했냐면요.
네.
정말 민주당의 폭주를 막을 의지가 없었다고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법 개정안 의결을 한다고 하는데 필리버스터 신청 안 했고요. 반대 토론 안 했습니다.
네.
본회의에는 물론 참석은 안 했는데 그때 한 거는 회의장 밖에서 독재로 흥한당, 독재로 망한다 피켓 들고 구호 외친 게 다였습니다.
네. 네. 사실 이 구호도 꼭 이번만을 막자고 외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독재로, 네 맞아요.
공수처법도 있을 것이고, 예.
그러니까 이거 독재로 흥한다, 독재로 망한다 보면은 다 집어넣어 다 갖다 놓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상법 개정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이 상법 개정안 같은 경우는 야당이 아예 저지를 할 생각조차 없었다라는 거.
네. 의지가 없었다?
사실 이 상법 개정안의 틀이 돌이켜보면은 경제민주화에서 이제 틀을 따왔어요.
네. 네. 네, 네, 네.
이 경제민주화는 잘 아시겠지만 1987년 개헌 때 김종인 당시 청와대 수석이 개념을 반영했던 건데, 그 해당 조항을 보면 국가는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성장과 안정과 적정한 소득의 분배를 유지하고 시장의 지배와 경제력의 남용을 방지하며 경제 주체 간의 조화를 통해 경제의 민주화를 위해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라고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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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사실 김종인 위원장 경제 민주화의 스스로 상징이 됐죠.
네. 그렇죠. 이 경제 민주화를 또 앞세워서 박근혜 대통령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만들고 또 그러고 나서는 또 문재인 쪽에 가서 또 하고 뭐 일부에서는 지지하는 사람들은 경제민주화의 아버지다.
네. 충분히 그렇게 부를 수 있죠. 경제 민주화가 대표 이제 메이커죠. 뭐. 예.
메이커인데 근데 문제는 아직도 학자들은 이 의견에 분분합니다.
아, 그렇죠.
왜냐하면 사회주의, 이게 독일식 사회주의 전통에 기반한 개념이고 이게 사회주의로 가는 이행하기 위한 전 단계 정도라는 의견이 좀 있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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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경제민주화를 박근혜 대통령 후보 때 들고 왔을 때도 그 당 내에서 이런 논쟁이 참 많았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번에 사실 통과가 된 것이죠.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국민의힘이 이렇게 무력하게 이 법에 대해서 밀린 거는 지금 당의 수장인 경제민주화의 아버지 김종인 위원장의 눈치를 봐서 그런 거 아니냐, 뭐 이런 의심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죠. 합리적 의심이라고 보이는데 왜 그러냐 하면 사실은 이게 만약에 이게 그렇게 여당만의 캐치프레이즈였다면 똥똥 똘똘 뭉쳤어야 하는데 여당 내부에서도 굉장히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한 자리에서 대놓고 싸우기도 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 양향자 의원이라고 삼성 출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인데 이분은 이 상법 개정안이 나왔을 때 공정경제 3법에 대해서 기업들이 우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아, 유명한 분이죠. 네. 네. 네.
중국 기업이 하이디스타의 영향권을 갖게 되자, 경영권을 갖게 되자 기술과 인력을 빼돌렸고 그래서 LED 시장 1위마저 뺏긴 악몽이 있다.
네. 네네. 네.
투기자본이 현대차에 대놓고 추천한 사람은 사외이사는 경쟁업체 출신이었고
음.
KT&G에 들어온 투기자본은 비밀유지 서약 각서에 난 서명을 안 하겠다라고 버티긴 적 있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비밀을 유포하겠다? 예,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양향자 의원이 물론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지만 양 의원은 우리 기술이 빠져나갈 작은 구멍이라도 있다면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막아야 한다.
네. 네.
뭐 아무래도 삼성 출신, 이게 삼성, 저는 삼성 출신이라서 꼭 이렇다고 생각하진 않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대기업을 경험해봐서 그런 거야. 예.
삼성이 아니라 기업을 경험해보니까 이거는 아니다, 이것만큼은 아니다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럼요. 예.
그런데 또 사회단체 출신입니다. 박홍배 더민주 의원은 또 공정상법은 기업의 가치와 주주의 이익이 재벌 총수의 전횡으로 훼손되지 않게 보호하는 거다.
네. 네.
해외 경쟁 기업이 투기자본과 결탁해서 우리 감사위원으로 뽑혀서 기밀이 유출되고 소송이 남발된다는 과장된 선동을 접어라.
네.
두 분이 대놓고 싸웠어요.
아니, 이 과장될 수도 있는데 이런 거 자체 이런 여지를 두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렇죠.
네.
여지를 두면 안 되죠.
그러니까요. 이거를 왜 굳이, 그러니까 사회단체 출신과 기업 출신의 인식 차인데, 네, 이 양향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여성으로서 최초 이제 간부죠.
네, 사실 그렇게 보는 게 맞죠. 네, 그렇죠.
예.
최고위원들이에요, 여기 지금.
네, 근데 삼성에서도 이제 승승장구하던 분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영입했어요.
네.
근데 이런 겁니다. 어쨌든 야당이 무조건 반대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런, 그러니까 보수의 가치를 지키는 국민의 힘이 이런 법에 대해서는 좀 더 강력하게 맞서야 되는데 이게 무슨 너무나도 무기력하게 밀린 거를 지금 지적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게 기업이라는 거는 저도 이제 경제부를 오래 해봤지만 이게 여던 야던 지금 그게 아니에요.
예. 네. 그렇죠. 예.
왜냐면은 잘 먹고 잘 사는 거는 여당도 바라고 야당도 바라고 어떤 정부도 바래요.
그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해주는 거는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아마 저 양향자 의원 같은 경우도 그런 우려를 좀 표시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민주당 내부에서조차 이제 이견이 있었던 거죠.
그런 정도의 일인데 문제는 우선 입법 예고에서부터 본회의 통과하는 데까지 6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정광석화처럼, 예, 빨리 됐네요. 문재인 정부 참 빨라요.
그러니까요.
이거 본받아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보면은 이 핵심으로 했던 사람이 당연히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
네.
이분은 한성대 교수 시절부터 맨날 상법 개정을 주장하셨으니까 일관적이라고 봐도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이분도 2016년에 8월에 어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는 근본적으로 경제 민주화와 기업 개조 구조 개선을 위해서는 자본시장법 상법 개정해야 한다.
네.
그렇게 얘기했고, 또 이제 문재인 정부가 또 국정계획 5개년 계획을 발표하면서 재벌 총수 일가 전횡 방지 및 소유 지배구조 개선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또 법무부에서는 2018년도에 상법 개정을 위한 위원회를 구성하기도 했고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우리한테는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태들도 있었고, 또 그 다음에 또 이제 코로나 사태도 있었고.
네.
근데 이제 더 늦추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네.
그러니까 작년 6월에 박용진 더민주 의원이 상법 개정안 필요성을 밝힌 뒤에 아주 그냥 정광석화처럼 정말 그렇게 통과가 된 겁니다.
네. 네. 보면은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게 재벌을 거의 무슨 뭐 거의 악마 보듯이 보는데, 그러면은 뭡니까 그거 이재용 회장이 그 삼성 어디 투자한다 그럴 때 대통령 가서 뭐 이렇게 등도 두들겨주고 그러던데.
그렇죠. 아니, 마스크 못 구했을 때는 삼성 힘 빌려서 어쨌거나 마스크 가져온 거 아닙니까?
네. 네. 지금 결국에는 뭐 감옥에 있지 않습니까? 이재용 회장도.
그러니까 결국은 뭐를 위해서 참.
<laughs>
그게 결론은 그래서 6개월뿐 사실 법 이렇게 발의해서 통과까지 이렇게 금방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이례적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당정청이 똘똘 뭉쳐야지만 가능한 건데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이런 거 배워야 됩니다. 이거 뭐 보수는 이렇게 좀 양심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눈치도 보고 하느라고 굉장히 느려지고 잘 못하고 하는데,
아니, 근데 이걸 점잖다고 봐야 될지 정말 공격력이 없다고 봐야 될지 재계에서 그래서 공청회도 하고 무슨 간담회도 열고 했지만 다 무시됐습니다.
네.
또 사회단체 또 한마디씩 다 거들었죠. 거기다가 야당조차도 자살골까지는 아니지만 피켓 들는데 끝났고 결국은 그렇게 전혀 상관이 없는, 독재타도 무슨 <laughs> 선거 학생운동 시절에 봤던 거의 구호 정도.
네. 그 피켓도 꼭 이 상법 개정안에 관련한 피켓이 아닐 수 있다. 예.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학생운동을 하던 분들이 국민의힘은 별로 없을 텐데. 예. 그래서 용어가 선정성이 없는 겁니다.
구호도 어쩜 그렇게, 아니 구호도 이게 저는 참 그렇더라고요. 독재를 행한다.
유신철폐 독재 타도 그거는 굉장히 뭐 영화에서도 많이 뭐 1987인가요? 그 영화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고 하던데.
아니, 카피도 좀 잘해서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게요.
네. 뭐 어찌됐든 결국 이렇게 얼렁뚱땅하게 해서 또 하나의 괴물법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기업에게 규제를 풀어주고 마음껏 경영활동을 하게끔 해도 모자랄 판에 규제법만 자꾸 생겨서 걱정입니다. 기업을 걱정하는 게 아닙니다. 기업이 잘못되면 그 기업에 다니는 분들이 잘못되는 거고 그 분들이 결국에는 일반 시민들입니다. 일반 국민들입니다. 그거를 정혜연 기자가 항상 강조하는 것도 그런 겁니다. 이 주식과 주주와 관련해서도 저희는 기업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결국엔 그 개미들을 생각을 하는 거라고요. 예. 참 개미를 생각하면 한다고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피해만 주는 문재인 정부의 입법, 언젠가는 사실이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